네, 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 질문 하나 먼저 드리고 가겠습니다. 애드센스를 이용해서 수익을 잘 내고 계신가요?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그 수익이 왜 나는지도 분석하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당장의 수익에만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왜 수익이 안 나는지 답답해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수익이 잘 나기 위해서는 이걸 잘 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바로 이 분석입니다. 분석에 대해서 당장의 필요성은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큰 차이를 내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수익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수익, 애드센스에서 분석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애드센스 당-, 광고를 만들 때 이름을 다르게 만들어 주는 건데요. 저희가 광고를 만들 때 애드센스 광고 일, 애드센스 광고 이, 뭐 상담 광고 일, 뭐 이런 식으로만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애드센스에 들어오셔서 광고 탭에 보시면은 광고 단위 기준이 있죠. 광고 단위 기준에서 저희가 광고를 직접 만들어서 포스팅 할 때마다 넣어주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광고를 하나만 만들고 그걸로 계속 우려서 쓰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고요. 광고 자체를 안 넣는 분들도 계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광고를 만들어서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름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광고를 만들 때마다 이름을 다 다르게 해줘요. 만약에 내가 카드 포인트에 대한 글을 썼다 그러면은 카드 포인트 하이브리드 광고라고 이렇게 넣어주게 되고요. 블로그 이름에 대한 상담 광고 일 번, 상담 광고 이 번, 약간 이런 식으로 어떤 영역에 넣고 어떻게 활용했는가를 좀 디테일하게 넣어주는 거죠. 보고서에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광고 단위별 기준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디스플레이 광고 요게 칠 일간에 어느 정도 수익을 냈구나, 그리고 하이브리드 광고는 요 정도 수익을 냈구나, 요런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그냥 당장 수익이 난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광고는 왜 수익이 잘 났을까? 왜 여기서는 잘 나왔을까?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수익이 점점 쌓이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맞춤 채널인데요. 이걸 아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적더라고요. 맞춤 채널이란 거는 저희가 광고 단위 기준으로 광고를 하나씩 만들었을 때 좀 더 폭발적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말이냐면 이 상담 광고들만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어. 하단에 멀티플렉스 광고를 넣었는데 멀티플렉스 광고만 수익이 나는 얼마나 나는지 알고 싶어 이랬을 때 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저희 보고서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톱니바퀴 버튼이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맞춤 채널이라고 있는데요. 이 맞춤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채널 추가가 있어요. 제품은 콘텐츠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상단 광고만 모아볼게요. 상단 했을 때 어, 상단 광고, 상단 광고, 상단 광고만 쭈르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제가 항상 이렇게 워드프레스에서 넣었던 건 워프, 티스토리에 넣었던 건 티스토리, 페이스북에서 활용했던 건 페이스북이라고 이렇게 쭈르르 넣어두게 되는 이유가 정리가 된 것들이 모이고 모인다면은 그것들은 정말 가공할 수 있는 빅데이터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워프에 대한 상단 광고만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했을 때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워드프레스 상단 광고 모음이라고 만들어주면요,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보고서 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아, 이렇게 최대 기간 동안에 얼마나 수익이 났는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촬영할 때만 쓰는 계정이라서 수익은 나오지 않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만의 광고 단위별로 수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유알엘 채널인데요. 유알엘 채널은 뭐냐? 저희가 포스팅을 했을 때 어느 포스팅에서 수익이 가장 잘 나는가 알아보고 싶잖아요. 그럼 포스팅당 수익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고서에서 여기 톱니바퀴 버튼 클릭하시면은 여기 유알엘 채널 관리라고 있어요. 이 유알엘 채널 관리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채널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포스팅한 링크들을 넣어 줄 수가 있습니다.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보고서에서 유알엘 채널 넣어주고 저장 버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유알엘 채널이 등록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루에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여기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서 클릭을 얼마나 했는지, 여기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보았는지 page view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얼마나 클릭률이 높은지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수익을 분석하는 방법으로 광고 단위부터 맞춤 채널 그리고 유알엘 채널로 알려드렸는데 이거를 분석할 땐 거꾸로 가면 됩니다. 유알엘 채널, 어떤 포스팅에서 수익이 잘 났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맞춤 채널을 통해서 아, 상단에서 수익이 잘 났는가 아니면 하단에서 수익이 잘 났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준 다음에 광고 단위별로 고정형 광고가 수익이 잘 났는가 반응형 광고가 수익이 잘 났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신 다음에 그거를 다음 포스팅에서 응용해서 써주는 거예요. 사실 글 쓰는 것도 중요한데 글만 쓰는 거로는 한 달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수익까지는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월급 정도의 수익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수익이 나오는지 계속 분석하시다 보면은 선구자분들께서도 그에 대한 자신만의 인사이트가 분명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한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서 모두 선한 부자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